오늘은 삼성화재 운전자보험 자동차사고 민사소송 법률비용손해 특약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교통사고가 나면 형사합의만큼이나 민사소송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상대방이 합의를 거부하거나 과실비율이 엇갈릴 때 법원으로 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 부담스러운 건 변호사 비용인데요. 이 특약은 그 비용을 대신 보상해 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보장 내용은 자동차 사고로 인한 손해배상 소송이고요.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이 적용되는 사건만 해당됩니다. 보장 항목으로는 변호사 선임 비용의 자기부담금의 10만원, 인지대 송달료 등 소송 부대 비용을 보장합니다. 지급 한도는 변호사비 최대 1,500만원, 인지대 송달료 최대 500만원. 보장 단계는 1심, 항소심, 그리고 상고심 각각 별도로 보장합니다. 단 연간 한 건 한도이고요. 보험료는 월 100원 이하로 다른 법률 비용 특약보다 싸지만 자동차 사고에만 한정되어 있습니다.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례는 가족 간의 소송이나 보험기간 이전의 사건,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이 아닌 일반 교통사고 손해배상 소송이나 자동차 사고 자기부담금 관련된 소송 등은 제외입니다. 예시를 보면 상대 운전자가 책임을 인정하지 않아 민사소송을 갔을 때 변호사 착수금 300만원, 송달료 200만원이 들어갔다면 자기부담금 10만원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한도 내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운전 중 사고로 소송까지 가는 상황이 생겼을 때 내 돈으로 변호사를 안 써도 되는 현실형 보호 장치입니다. 민사소송까지 가면 변호사비가 문제죠. 삼성화재 운전자보험을 가입하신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특약이라고 생각됩니다.